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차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차량은요 BMW X3 X-Drive 20D M 스포츠 차량입니다 2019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28,000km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 쪽에 선루프 루프랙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 보시면은 네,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4.30으로 60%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저어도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이열 뒤쪽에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4.25로 60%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 관리 상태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시면은 링크쪽 살짝 생활기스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봤을 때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고 시스템 있고요. 사이드미러 보시면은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휠 상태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차량 타이어 내쪽 다 피렐리 타이어고요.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하기 전에 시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열, 2열, 2열 보시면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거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 거리 28,428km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핸들 열선 있고요. LDWS 있고 뒤편에 패들 시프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위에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고 위에 보시면은 2열까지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모니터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 1열에 열선 시트 있고요. 그리고 커플도 사용 가능하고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이제 2열 보겠습니다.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겠습니다. 시트 보시면은 손상 없이 관리 상태 깔끔한 거 확인 되고요. 그리고 창문 쪽에 보시면은 뒷열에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 되고요. 그리고 냉각수 접착량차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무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이탈 없고, 등속조인트 찍힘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나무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이탈 없고 등속조인트 찍힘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서 쭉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화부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BMW X3 X 드라이브 20D M 스포츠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